안녕하세요. 오늘은 쥐돌이 레미와 함께하는 수화교실 2화 같이 시작해볼게요. 레미도 인사해. 안녕하세요. 쥐돌이 레미랍니다. <laughs> 네, 수화교실 2화고요. 자기를 소개하는 그런 문장들을 몇 가지 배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를 하려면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는 만나다가 요거래요. 네, 어떤 쥐돌이 쥐순이가 만나다 이거고 나랑 당신이 만나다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다, 즐겁다, 행복, 반갑다, 즐겁다, 재밌다 이런 거 다 이거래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두 번째, 네 이름은 뭐야? 너, 당신의 이름은 뭐야? 이거 할 때 뭐야? 이거 되게 궁금한 표정으로 해야 된대요. 뭐야? 너의 이름은 뭐야? 세 번째로 수어를 배우는 중이야. 수어가 이거래요. 수어를 배우는 요거죠. 요거를 이렇게 갈고리를 만들어서 코끝에 대고 배우는 중이야. 가운데 중을 만드시면 됩니다. 가운데 중 이렇게 마법천자처럼 만드시면 됩니다. 아직 수어가 어색해요. 하지만 재밌어요를 해볼게요. 아직 이 손가락으로 아직 수어가 어색해요. 이게 어색해요래요. 어색해요. 하지만 이거 뒤집는 거니까 하지만 재밌어요. 아까 배웠죠? 재밌어요. 마지막으로 나는 얼굴이 예뻐요. 못생겼다는 뭘까요? 못생긴 폭탄을 이렇게 맞는 거예요. 못생겼다. 이렇게 이쁜 척하면서 하시면 안 되고 진짜 못생긴 걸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수학 교실 끝. 레미도 인사해라. 레미 안녕. 다시 너도 해봐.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